이제 실전투자 젤리 채널 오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부 시리즈 일곱 번째로 어, 또 기술적 분석 얘기를 드릴 거예요. 제 시장이 가장 기준이고 뭐 섹터, 테마, 시장의 돈 얘기, 수급 분석 이것저것 다 하지만 가장 우리가 타이밍을 보고 어, 시장 흐름을 볼 때 이 차트가 진짜 중요하다는 얘기를 거듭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드릴 얘기는 정말 간단하고요. 하지만 정말 파워풀한 그런 지표를 얘기 드릴 거예요. 저는 기술적 지표를 많이 보진 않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시간을 거치다 보니까 좀 압축된 걸 많이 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끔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시장을 누가 알아? 시장을 누가 알아? 누가 맞춰? 예, 맞추는 게 아닙니다. 예, 시장을 따라가는데 우리가 정시 투자를 하면서 힘들고 가장 쉽지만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 사이클이잖아요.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더 많이 오르고 더 왔다 갔다 하고 그 시장 성격이 다를 뿐이지 이 사이클에서 다 죽는 거잖아요. 그죠? 거기서 우리는 대중에 반대해서 뭐 공포, 탐욕 반대로 얘기 드리면서 여러 가지 마인드 컨트롤도 하고 있는 가운데, 자, 지금 시장에 주식을 사야 돼? 할 때야? 지금은 주식을 안 하고 쉴 때야? 이것만 알아도 얼마나 좋아요. 이것만 알아도. 거기에 답을 드릴 겁니다. 아주 간단해요. 근데 보통 기본으로 돌아가면, 아, 저거 누구나 아는 거지. 야, 저거 뭐 별거 있어? 뭐 다들 아는 거잖아. 이렇게 할 게 아니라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니까 쉽게 간과하시는 거예요. 가장 기본을 잊어버리시게 되고 뭐 스킬에 치중하다 보면 거기서 근본 놓침으로써 큰 수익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본은 한 번 더 아시는 분도 봐주시면 좋겠고요. 저도 그런 면에서 예, 방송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자, 시장을 누가 알아? 모르죠. 예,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판단 가능해요. 예, 대응도 가능하고요. 최소 어떤 시장 성격을 알게 되면 내 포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시장의 추세를, 추세 항상 얘기 드리잖아요. 추세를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고, 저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을 많이 안 봐요. 예, 제가 하다 보니까 조금 심플하게 만들었는데 저는 이평선과 거래량만 봅니다. 예, 거기에서 제가 볼린저 밴드 하나 딱 보는 거 있거든요. 자, 그런 거는 다음에 한번 또 설명을 드릴 거고, 저랑 오래 봐주시고, 예, 계속 봐주실 분들은, 예, 오늘 좀 도움이 크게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공부 시리즈. 자, 오늘 뭘 말씀드릴 거냐. 제가 나스닥 지수를 삼십 년 걸 띄워놨어요. 예, 근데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이평선이 보이세요 혹시? 특이한 게 요 까만 선이죠. 까만 선. 예, 까만 선 보이십니까? 자, 까만 선. 점선으로 만들어 놨죠. 이백이십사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이평선이라죠. 오늘 이걸 말씀드릴 거예요.
자, 일, 이평선, 이동평균선. 자, 이동평균선이 뭐죠? 음, 모르시는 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날 그날의 종가가 있습니다. 근데 오일 이평선은 이 오 일간의 평균을 낸 게 오일 이평이에요. 자, 그럼 이백이십사 일은 뭐죠? 이백이십사 일의 평균을 낸, 어, 하루 점입니다. 그걸 계속 이어서 붙인 거예요. 그럼 오일선, 보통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선을 봐요. 근데 저는 백십이일선과 이백이십사일선을 봅니다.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취향인데, 예전에 저도 백이십일과 이백사십을 보다가 우리나라가 십 년 전부터인가 자꾸 이제 내수 활성화한다고 휴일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영업일이 줄어서 제가 조금 줄였습니다. 그때 트렌드기도 했고요. 하지만 뭘 보든 큰 상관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짧을수록 이평선은 왔다 갔다 합니다. 제가 보면 매일매일 봉이 있죠. 그 다음에 짧은 요 선이 오일선입니다. 예, 오일선. 제가 추세 정말 강한 것들은 오일선 따라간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오는 이십일선이 조금 더 스무스하죠. 요 빨간 선. 요거는 생명선이라죠. 보통 제가 스윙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십일선 꺾였냐 받치냐 되게 많이 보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 녹색으로 보이는 게 육십일선입니다. 정말 추세선이에요. 정말 중요합니다. 이것도 한번 설명드릴 텐데 이십일선, 육십일선만 봐도 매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 이걸로 가지고 제가 스윙도 하고 중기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이백이십사일선이에요. 자, 이거는 뭐냐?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시장이 지금 주식을 해도 돼, 안 해도 돼, 이에 대한 기준입니다. 그 이평선이 뭐 그래 중요한데 보느냐? 일단은 남들 다 봐요. 전 세계 사람 다 봅니다. 기준이 되겠죠. 내만 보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지금 말했던 주가에 대해서 장기 이평입니다. 제일 긴 이평이에요. 물론 그 뒤에 보신 분들 계시지만 일반적으로 이백사십 일, 이백이십사 일선이 장기 추세의 가장 큰 기준입니다. 자, 그럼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흐름 볼 수 있겠죠. 자, 나스닥 한번 볼까요? 이렇게 쭉 올랐다가 그때 그, 그 무슨 버블이었죠? 이제 그 인터넷, 예, 닷컴 버블하고 또 쭉 빠졌다가 또 슬금슬금 올라가다가 아이티 버블, 어, 서브프라임 또 훅 빠졌다가 그 다음부터 계속 올라갑니다. 예, 올라 별별이 다 있고, 제가 이제 안 좋다 해서 요때 이천이십이 년 요때 한번 또 버블 확 꺼지면서 코로나 맞고, 아니, 코로나 이때였죠. 떨어졌다가 이제 작년 올해 올라가고 있는 추세죠. 올라간 추세죠. 그 지금 올라가는 추세에서 등락이 있습니다. 크게 크게 있죠. 그만큼 전 세계 돈이 미국으로 몰렸고 또 금리 높지만 더 쏠려서 에이아이 빅뱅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 봅니다. 자, 그러면 이백이십사 일선이 뭐냐? 이 추세 손 따라 보이네. 자, 여기서 기준을 아주 간단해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평선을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리고 나가면 결국은 이렇게 올라갔다 빠졌다 하는 경제와 주식의 사이클이죠. 순환입니다. 제가 무라카미 구미호, 유동성 양세다, 실적 장세다, 그다음 금리가 어떻다, 실적 기업의 그 콜라보란 얘기를 여러 번 드리는데 그 사이에서 전 세계 빅수급, 우리나라든 미국이든 글로벌 빅수급들이 이 추세를 만드는 거예요. 이 추세가 빅수급들이 할 때와 안 할 때가 정해져 있습니다. 안 할 때는 쉬겠죠. 채권 가든 주식을 빼겠죠. 지금은 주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인생처럼 주가도 흥망성쇠가 있어요. 망했다가 올랐다가 더 승했다가 피크 치고 또 확 빠졌다가 이런 왔다 갔다 사이클에서 주식의 타이밍과 추세를 볼 수 있습니다. 한 방법을 알아볼게요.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자, 이백이십사 일선의 상단 위치에 있을 때는 좋은 추세고 활황장이다. 주식을 할 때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간단해 볼까요? 자, 지금 까만 선이 있죠? 까만 선. 까만 선 위에 주가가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죠. 살짝 요렇게 꺾일 때는 또 시장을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요때 같을 때 그냥 위에 있을 때는 주식을 해도 돼요. 예, 주식을 해도 됩니다. 어, 이 주식을 갖고 있어도 돼. 어, 매매해도 돼. 이런 추세가 몇 년을 가죠. 예, 그렇게 하다가 이 각도가 더 올라가고 대중들의 피날레 있을 때 꼭지, 이런 것도 섬세한 또 스킬인데 어쨌든 큰 흐름상 이백이십사에서 위에 있을 때는 주식을 해야 될 좋을 추세입니다. 물론 그 사이에서 시장도 보고 어, 동남위기 터졌네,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터졌네 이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 큰 흐름상 계속 주식을 해야 될 흐름, 이백이십사 일선 위에 있을 때. 하지만 빠질 때는 뭐죠? 이 이백이십사 일선 아래 주가가 있을 때 하면 안 돼요. 야, 나는 뭘 해도 괜찮아. 내가 단타 치니까 잘해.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현저하게 떨어져요. 햇빛이 쨍쨍 쬐고 있는데 나 우산 장수할 거야. 내가 우산 장수할 때는 비가 내릴 거야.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이 기준으로 지금 주식을 할 때와 안 할 때를 양분할 수 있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지금 볼까요? 자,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떨어지는 장세에서는 당연히 밑에 있었기 때문에 주식을 쉽게 쉽게 하면 안 돼요. 자, 그렇게 하다가 언제 올라갔죠? 작년 삼월, 사월 달 서프라임, 아, 에스브이비 사태 나고 이때 돌파가 됩니다. 다 열심히 봤겠죠. 차트쟁이들. 저도 열심히 봤습니다. 물론 그 전에 미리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큰 추세를 볼 때는 이백이십사 일선 위에 있느냐 없느냐가 기준이다 보니까 작년 사월 달부터는 항상 좋은 추세예요. 지금도 좋은 추세입니다. 예, 지금도 좋은, 왜? 정배율이 또 정말 좋은데요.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이십사 일 계속 정배열 그대로 있잖아요. 정말 좋은 추세라니까요. 위에서 왔다 갔다 변동성이 있더라도 주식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예. <laughs> 너무 간단한가? 그러니까 지금은 주식이 상단에 있기 때문에 장기 추세상 주식을 할 때입니다. 이 가장 기준이에요. 여기서 온갖 뭐 시장을 보고 단타를 치고 뭐 추세가 종목이 어떻다 하지만 시장 기준은 양분했을 때 주식을 해야 될 시기죠, 지금은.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지수로 보여드렸고 코스피도 보여드릴 텐데 짜잘한 변동성으로 장난을 못 쳐요. 지금 사람들이 계속 스마트하고 단타를 많이 치고 주기가 빨라지다 보니까 빅수급들도 엄청 장난을 친단 말이에요. 개인도 속이고 페이크도 하고 휩소도 날리고 그런 추세에서 이 지수들은 쉽게 못 속여요. 예, 그럴 때는 이백이십사 일선 중요성이 더 크게 커지겠죠. 자, 그 우리나라 볼까요? 미국보다는 덜 오르고 변동성이 더 심하겠죠. 자, 우리나라도 한번 봅시다. 왔다 갔다 더 심하죠. 덜 오른 게. 오르지도 못하는 게 왔다 갔다 하면 더 심해. 자, 지금 보시면 이천, 요때도 이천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이럴 때 살짝 페이크가 있지만 이 위에 있을 때는 아주 걱정 없이 주식을 하시는 거예요. 이때. 그렇게 하다가 또 피날레 치고 떨어지면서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올 때 이때 팔아도 돼요. 이때 팔아도 이렇게 확 빠질 때 사람들 싸다 사다 더 사자 더 사자 정말 많았거든요. 이 기준 보면 사면 안 되죠. 지금 하면 안 될 때입니다. 이렇게 확 빠지는데. 자, 밑에 있을 때는 조심하고 주식을 줄이고 안 할 때다. 자, 쭉 봐, 보다가 아, 우리나라 좀 특이한 거 있습니다. 추세가 죽을 때가 있었어요. 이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때가 유명한 박스피입니다. 우리나라 지수도 경제도 크게 못 오르고 한 육, 칠 년을 왔다 갔다 했어요. 이천십이 년부터 한 십칠 년까지 왔다 갔다. 이게 추세가 없어요. 요거는 제가 그림에 그, 적었다시피 그 횡보장입니다. 횡보. 예, 횡보장. 예. 활황장도 아니고 약세장도 아니고 이럴 때 또 나쁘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지수가 안 빠지면, 오르면 물론 좋지만 안 빠지면 종목 장세가 와요. 예, 종목 장세 오기 때문에 또 우리같이 스윙이나 수급주 찾을 땐 좋습니다. 하지만 이 이백이십사 일선 유용도는 떨어지겠죠. 자, 그렇게 하다 올라갈 때 이때도 사면 돼요. 이천십칠 년 장 좋았을 때 이때도 해도 됩니다. 더 주도주를 찾을 수 있죠. 자, 그리고 코로나 끝나고 이때 이천이십 년부터 올라가죠. 이때 엄청 열심히 할 때. 자, 그걸 꺾이면 이때 안 할 때. 추세가 딱딱 보이죠. 양분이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럼 지금 어떻죠? 나스닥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는 변동성이 좀 심해요. 분명히 작년 사월부터 할 때는 맞는데 요때 자, 페이크 살짝 줬죠. 작년 구월, 시월 미국 금리 발작할 때 왜 우리나라는 변동성 더 크고 금리나 환율, 어, 유가에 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요때는 제가 개별적으로 예, 한번 과매도권 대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 큰 흐름상 페이크 났다 하지만 다시 또 회복되면서 올라왔죠. 그 요보다 보시면 이 이백이십사 일선을 이럴 때 나름 의미 있게 찍고 다 올라왔지 않습니까? 물론 지수의 과매도권 보는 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살짝 그 페이크를 줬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기준도 여전히 반도체든 수출이든 주도주 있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 보면서 할 때다.
자, 지수일수록 이게 더 잘 맞아요. 클수록 잘 맞고, 자, 좀 이따가 이제 종목도 보여드릴 텐데, 이 변동성 장난을 제가 싫어하잖아요. 개인들 여기서 다 죽어요. 정말 파워 트레이드로 잘한 분도 계시겠지만 클수록 이 지표라 이런 것도 잘 맞습니다. 근데 왜 사람들이 안 볼까요? 야, 지수로 해서 얼마나 수익 보겠어. 야, 저 큰 주식 사가지고 얼마나 수익 보겠어. 나는 수백씩 먹을래. 이런 욕심 때문에 다 죽는 거라 그랬잖아요. 자, 거기서 조금 세밀하게 들어가서 수급주, 대장주 잡고 뭐 제가 하는 것도 있겠지만 큰 흐름 기초로 배울 때 가장 큰 기준은 요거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수와 이백이십사 일선. 자, 구체적으로 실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방금 말씀드렸던 나스닥과 코스피도 보여드렸습니다. 둘 다 지금은 주식은 할 때죠. 근데 이게 선이 뭐 그래 중요하냐? 저 선이 뭐 중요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빅수급이에요. 예, 이게 빅수급 빅머니입니다. 예, 빅머니들은 흐름 자체를 이렇게 크게 가져가면서 크게 크게 먹어요. 작게 작게 안 쳐요. 제가 수급주 말씀드릴 때 몇십 프로 먹으려고 큰 애들이 안 들어온다 그러잖아요. 지금까지 했던 그런 종목 보시면 다 수백 프로씩 올라갑니다. 이제 더블 올랐다 말하잖아요. 그래서 더 갈 수 있다고 말하잖아요. 그러면 단타 칠 게 아니라 빅수급과 시장을 보면서 이런 추세를 보면서 기다리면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어요. 짜잘하게 손절 빨리 치고 올라갈 때 짜잘하게 찔끔 먹는 게 아니라 손절은 치더라도 올라갈 때 크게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장 좋을 때. 자, 그런 면에서 지금 크게 먹을 수 있는 장의 시장에 대한 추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종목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큰 종목 중에서 미국의 장투가 가능한 미국, 특히 장투에 정말 중요하거든요. 장투할 때는 이백이십사 선 무조건 보셔야 돼요. 엔비디아 한번 볼까요? 엔비디아 당연히 좋겠죠. 자, 엔비디아는 원래 컴퓨터 그래픽 지피유 만들다가 에이아이 때문에 확 올랐던 작년, 재작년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 이 기준에 올라갔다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은 장 안 좋을 때 떨어졌죠. 당연히 이천이십이 년 떨어졌다가 이때부터입니다. 자, 올라가죠. 이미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얘는 시그널 줬어요. 이미 딴 거보다 더 빨리 시그널을 주고 나는 돌아설게 보인 거죠. 비수급들이. 이때부터 사도 됩니다. 이때 사가 단타 치는 게 아니라 어, 수급 들어오고 시장 보면서 어닝 챙기면서 이때 산 분들은 이미 수익이 열 배 나 있죠. 열 배 나 있죠. 대장주니까. 자, 그렇게 하고 중간에 힙소 주고 장난치고 왔다 갔다 해도 한 번도 이걸 안 깨요. 안 깹니다. 그죠? 큰 수급상, 큰 추세상. 지금도 마찬가지로 왔다 갔다 장난치고 오월 이십이일 어떻다 하더라도 그때 돼서 지금 산 것들에 대해서 덜 먹을 수 있을지언정 추세가 꺼진 게 없어요. 네, 꺼진 게 없습니다. 큰 흐름상 정말 좋은 추세고 아주 강하죠. 자, 반대로 지금 애플 한번 볼까요? 애플이 정말 미국 대형주고 정말 좋았던 주식이고 정말 많이 갔던 주식인데 보세요. 이게 몇 년 동안 한 번도 깨진 적이 없어요. 어, 요때 이제 코로나 때 살짝 깨졌죠. 코로나 때는 다 깨졌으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 년부터도 이렇게 수익을 많이 주면서 쫙 올라갑니다. 자, 그렇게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딱 박살날 때 쉬어야 돼. 당연히 쉬어야 되죠. 그렇게 하다가 얘도 작년부터 추세가 돌아섰습니다. 예, 돌아섰죠. 돌아섰는데 이때 한번 꺼졌죠. 그 제가 계속 약하다 말씀드렸던 거예요. 차트상 봤을 때 약한 것도 보이지만 실제로 아이폰 같은 것들이 중국에서 안 팔기 시작했잖아요. 이미 작년 말, 올해 초부터. 이때 이미 시그널 나온 거예요. 자, 지금도 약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밑에서 보지 여기서 성장이나 새롭게 많은 모멘텀 구하지만 등락보는 바닥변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개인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테슬라 볼까요? 자, 테슬라는 미국이고 빅테크지만 제가 싫어하는 변동성의 일빠죠. 예, 변동성이 상당히 심합니다. 보시면 우리나라 주식 같잖아요. 왔다 갔다 왔다 되게 심하죠. 왜 그러냐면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옵션들, 파생들, 특히 개인들 많이 붙었고 팬덤이 큰 종목이니까 왔다 갔다 심해요. 자, 그러면 옵션들이나 파생들이나 공매도들은 헤지펀드들은 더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더 변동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 이십 년에 이렇게 시세를 이십 배 이상 주고 이십이 년에 같이 다 빠졌다가, 자, 작년 초에 뭐였죠? 이차전지랑 테슬라가 주도주였습니다. 나름 그때 에이아이도 있었지만 이 바닥치고 반등을 주면서 얼마나 좋았어요. 예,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에. 근데 얘는 칠월달에 미리 좀 빠졌죠. 자, 근데 우리는 수급 때문에 에코프로는 다른 쪽으로 한 번 더 피날레 일주일 더 갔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꺾이고 저는 중국 엠에스 때문에 안 좋다 말씀드렸고, 큰 추세를 보더라도 이백이십사 일 밑에서 논지가 벌써 올해 내내 놀고 있어요. 추세가 안 좋은 거라니까요. 추세 안 좋을 때는 뭐죠? 줄이는 게 맞고 사는 거를 조심하는 겁니다. 사도 덜 사는 거예요. 이럴 때 막 사라면 안 돼요. 밑에 있잖아요. 여기서 뭔가 수급이 바뀌고 모멘텀 생기고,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이차전지나 전기차에 캐즘을 깰 만한, 중국의 전기차 치킨게임을 깰 만한 그런 흐름이 나와야 된다고요. 쉽지 않다 보는 거죠. 아직까지는. 왔다 갔다 한다 봅니다. 좀 빠졌는데. 자, 그래서 큰 주일수록 어, 가장 중요한 지수든 대형주든 이런 이백이십사 일선, 특히 시장을 가장 기준으로 보는 우리 투자에서 시장 추세를 가장 볼 수 있는 이 이평선 이백이십사 일선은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가장 기본으로 이렇게 해놓으세요. 지금 다 필 저장해서 이걸 다 보는 차트에 다 넣어 놓으세요. 예, 가장 넣어 놓으시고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이걸 근본으로 하셔야 됩니다. 야, 나는 뭔가 이래도 더 좋을 거야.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오를 거야. 그런 거 없어요. 예, 그때는 뭐 세밀하게 시장이나 물론 봐야 되고 페이크도 생길 수 있지만 이 기본은 꼭 지키셔야 됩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돈은 더 스마트해지고 투자자는 공부를 더 많이 합니다. 정말 공부 하나 갑자기 몰려오는 대중들의 슈팅기가 있기 전까지는 이 투자자는 더 빠르고 사이클은 더 급해질 거고 스마트해지기 때문에 차트에 더 빨리빨리 많이 녹아질 거예요. 차트 공부 꼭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런 면에서 계속 얘기 드렸던 요런 거 다 봐주시고, 자, 오늘은 제가 장기 추세랑 시장을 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하고 간단하지만 파워풀한 이백이십사 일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바벨 전략과 강강약약으로 실전 투자를 십 년간 할 수 있는 우리 젠드 제리 채널입니다. 예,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요걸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